템 소개를 여러분들 좀 하겠습니다. 무기부터 영롱한데, 예, 직작했다고 하셨죠? 아까 살짝 제가 언급드렸는데 직작했다고 하십니다. 용환불 7.7% 붙어있고 잠재 16, 16, 14.1에 보방이네. 아, 이거 조금 아쉽다. 보스 적용 맞습니다. 보스 방어력에 이제 레벨 2 해서 최댐 100만 추가됐고요. 위벨룸 최댐 붙어 있습니다. 현재 다음 주에 리마스터 되는 직업 중 하나입니다. 이제 보조무기 살짝 보겠습니다. 위대한 아카이럼. 아카이럼 120억이 넘었을 때 작을 하셨대요. <clears throat> 다 직작이야. 무슨 말인지 알죠, 여러분들? 잠재 깔끔합니다. 예, 원래 10% 넘으면은 조금 그곱인데 솔직히 요 정도 근접하면은 충분히 씁니다. 바꿀 필요가 없는 수준입니다. 위아카 최댐 달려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깨, 일단 소울 있는 부분부터 좀 확인을 하겠습니다. 어깨 직작하셨죠? 퍼센트가 30, 40, 50. 네, 50 언저리네요. 그죠? 그 다음에 위시그 종댐 달려 있습니다. 어깨는. 망토도 슬쩍 보겠습니다. 문장 발려 있고요. HP 2.5줄, 2.5줄에 레벨 2짜리 문장 보스 방어력 붙어 있습니다. 위아카 최댐이네요. 소마가 이렇게 최댐이 많아도 되나? 모르겠어요. 소마가 원래 종댐을 쓰는지 안 쓰는지. 자, 벨트입니다. 와우. 레벨 1짜리 문장 보스 방어력이네요. 아이씨, 문장이 다 보스 방어력이냐? 이런 거 보면은 참 확률 만게임이긴 해요. 위아카 대댐 발려 있습니다. 지금 그러면은 위시그 종댐 하나 빼고 다 대댐이네요. 위벨룸, 무기는 위벨룸, 나머지는 위아카 발려 있습니다. 그 다음 어깨가 아까 시그였어요. 시그 종댐 쓰고 계십니다. 모자 보겠습니다. 모자는 P 3.5줄, 3.5줄 쓰고 계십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옷도 이제 문장이 발려 있는데 요거는 업어오셨나 보다. 하나는 또 하나 빼고는 다 직작이라고 하셨는데 그 하나가 요건 것 같습니다. 키 두 줄에 2.4줄 정도 되는데 2.45줄 보공 붙어 있습니다. 유효업이죠. 지금 문장 여태까지 봤던 것 중에는 첫 유효업입니다. 레벨 2짜리 100만 받고 계십니다. 그다음 장신인데 장신 문장이고요. 치피 Good. 벌써 두 개째네요. 유효비 두 개예요 지금. 잠재도 깔끔합니다. 이 정도면 훌륭해요. 자, 신발 보겠습니다. 과연 유효비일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것도 따봉이다. 야, 유효 3개네요. 이게 다른 부위가 아닌 게 좀 아쉽긴 하지만 유효이 지금 3개가 붙어 있습니다. 물공 3% 문장이네요. 과연 사입솔 소마, 문장도 이렇게 덕지덕지 발려있는 소마는 과연 최대미 몇일까? 눌러보겠습니다. <gasps> 야, 씨, 뭐 6,900, 거의 7천만인데 여러분들 이거 안 뜨겠는데 맥댐이. 소마가 맥댐이 뜰지는 조금 의문이지만 한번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도핑하고 맥댐이 나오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그렇지, 본주님이 저를 생각해 주신 거죠. 힐라를 해오셨기 때문에 너가 이거 분명히 풀링문 실수할 거다. 그렇기 때문에 힐라를 해왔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3분씩 계산해가지고 무조건 실수한다. 그런 마인드. 지금 안 뜨죠? 보이죠? 5천만 뜨는 거 여러분 보이실 겁니다. 근데 지금 소마가 좀 불쌍한 부분이 있어요, 여러분들. 그 매그너스 할 때 멀티하면은 똥을 다 맞아주더라고. 소마가 굉장히 고마운 친구예요. 제 파일을 지켜주는 친구입니다. 물론 저는 파일 많긴 한데 그래도 하나라도 아끼면 좀 좋잖아요, 그죠? 소마가 다 아껴줘요, 여러분들. 감사하고 살면 됩니다. 저는 소마한테 굉장히 고마워하는 편입니다. 안 돼! 오, 큰일 날 뻔. 아, 저거 쓸 걸 그랬나? 항복님 hi, 반가워요. 간지나는 소마하는 중. 잠깐만, 요거 하나 써주고, 키를 반대로 입력했네. 어쩐지 아까 이게 안 나가더라. <laughs> 두 개를 바꿨네. 하하. 이게 또 공반무시거든요, 여러분들. 몰랐죠? 공반무시입니다. 어? 쟁반이 벌써 터진다고? 변수인데? 이건 생각 못했는데? 요거까지는 생각해본 적 없는데?
아, 네, 음주님 확인했습니다. 이걸 순간적으로 무적. 그렇지. 좋아요. 이거 순간 무적기입니다. 이게 타이밍이 안 맞으면 근데 좀 빡세긴 해요. 음주님 무슨 실수했어요? 뭔데요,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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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적기 도전! 아! 순간 화가 났다. 안 돼. 이게 바뀌나봐. 원래 바뀌는 건가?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아, 익숙치 않아서 그래. 쏘리, 쏘리. 그래도 나름 열심히 팰라고 하고 있어요. 아! 내가 원한 타이밍은 이게 아니라고. 아, 아다리가 하나도 안 맞네. 아. 이거 못 끼면? 못 끼면 레전드 아니야? 라고 생각할 때 여러분들 끝났습니다. 다 연기한 거예요. 연기. 연기한 겁니다. 아시겠죠? 지금 라인님, 저희 눈물 흘릴 준비하고 계세요. 지금 수건 하나 가져오셔야 됩니다. <clears throat> 지금 화났어요. 말 걸지 마. 아, 이거 켜야지, 켜야지. 아, 정신 차려. 켜야 돼. 소마의 정석이 뭔지 제가 제대로 보여드리겠습니다. 35초. 아, 지금 장난 아니에요. 지금 진심 펀치입니다. 빨라졌어요.
지금 엄청 빠른 거 느끼시죠? 엄청 빨리 하고 있어요. 지금 미쳤습니다. 여러분들은 소마의 정석을 보고 있는 거예요, 지금. 반피버는 좀 변수긴 한데 아무튼 정석입니다. 이렇게만 하면 된다. 소우마스터 어떻게 해야 되나요? 이렇게만 하면 됩니다. 아, 그럼요. 소마 뭐 어렵잖아요. 어렵지가 않다는 말입니다. 예, 어렵지 않습니다. 아이, 지금 진심 펀치야. 여러분들 이 쫀심 상해가지고 안 되겠어. 진심 모드예요, 진심 모드. 제도핑 했는데 진심 펀치 해야죠. 더 멋있어질 수도 있어. 리마스터 하면 더 멋있어져. 어때요? 이게 진심 펀치입니다. 확실히 세졌죠. 어쨌든 매그너스 1588억 나왔고 아카이럼 1378억 나왔는데 수로는 넉넉하게 쳤습니다. 4317. 요 정도 딜 나오는데 군단장 저거 나온다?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 제가 약호 제대로 해드린 겁니다.